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일 다시 삼 단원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의 교류 모습을 살펴볼게요. 우리나라는 세계 여러 나라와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활발하게 교류하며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 여기서 첫 번째가 정치, 두 번째 경제, 세 번째 문화. 세 가지 방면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례들을 정치, 경제, 문화 중에 어떤 방면의 교류인지 생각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여러 나라와 어떻게 교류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칠십팔 쪽의 첫 번째 그림이에요. 우리나라의 에너지 자원은 주로 어디에서 오는가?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 자원은 원유입니다. 우리나라는 산업, 교통 등의 필수 에너지 자원인 원유의 대부분을 외국에서 수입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땅 밑에는 원유가 묻혀있지 않아요, 거의. 그래서 수입에 의존을 하는데 어디에 가장 많이 의존을 하냐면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서남아시아, 우리 앞에서 배웠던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라는 나라에서 많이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위치를 한번 볼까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위치를 보니까 아시아 땅 중에서도 서쪽이면서 남쪽, 이렇게 사방위가 있으면 서쪽이면서 남쪽, 이쪽에 있다고 해서 서남아시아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에너지 자원, 원유를 수입하는 것은 정치 방면일까요? 경제일까요? 문화 방면일까요? 그렇죠. 수입은 대표적인 경제 교류의 한 사례입니다. 경제. 아래로 내려가 보니 동남아시아 전역을 휩쓴 한국 문화 열풍. 딱 단어가 나와버렸죠? 이거는 문화적 교류의 한 사례랍니다. 문화라고 적을게요. 문화 중에서도 어떤 문화냐면 한국의 대중음악, 케이팝이죠? 드라마, 그리고 공연 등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선풍적인 일-, 인기를 끌고 있음. 이번에는 서남아시아가 아니라 동남아시아네요. 어느 나라인지 볼까요? 여기 그림을 보면 Korea Indonesia Week라고 되어 있어요. 코리아는 우리나라고요. 인도네시아. 그때 대한민국에 대해서 호감도가 가장 높은 나라였던 인도네시아는 위치를 보면 여기 동남아시아에 속한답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 지역은요, 특히 한류 문화의 주요 수출 시장이래요.
다음 칠십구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전 세계 태권도인의 축제 캐나다에서 열리다. 태권도는 한국의 문화에 해당하죠. 이것도 문화적 교류에 해당하는 사례이겠네요. 태권도와 캐나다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어울리는 두 가지네요. 이천십육 년에 캐나다 버너비시라는 곳에서 제이 회 세계 청소년 태권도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었대요. 버너비시는 태권도 국기원의 날을 지정하여 기념하고 있어요. 여러분 중에서도 태권도에 관심 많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음, 캐나다 사람들은 우리랑 생김새는 굉장히 다르지만 한마음 한뜻으로 태권도를 즐기고 태권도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가치들에 공감하고 있어요. 다음, 밀, 옥수수 등은 주로 어느 나라에서 오는가? 우리나라에서는 빵 등의 주 원료인 밀의 약 구십구 퍼센트, 옥수수의 약 구십구 점 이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합니다. 원유와 마찬가지로 밀과 옥수수도 우리나라에서 재배해서 먹는 것보다 외국에서 수입해 먹는 게 더 경제적이기 때문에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어디서 주로 오냐면 미국의 삼십삼 퍼센트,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죠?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까 태권도 대회 열렸던 캐나다가 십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미국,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의 공통점을 찾아볼까요? 자, 캐나다, 미국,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공통적으로 땅이 굉장히 넓고요. 비슷한 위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환경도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수입이기 때문에 경제에 해당하겠네요. 경제적 교류. 마지막입니다. 한국 칠레 정상회담. 칠레는 그때 여기에 굉장히 얇고 세로로 긴 모양의 영토를 가진 나라였어요. 여기는 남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와 칠레의 정상, 대통령이죠. 정상이 만나 양국 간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도 등장했습니다. 등을 개선해 나가기로 하는 등 경제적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함. 정상이 만났다는 건 물론 경제적인 협력을 강화한다 해서 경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정치에 더 가까운 교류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각 나라의 정치적인 정상 둘이서 만나서 협력을 하자고 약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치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죠? 세계 여러 나라와 정치적, 경제적 또 문화적으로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다는 점. 세계 지도를 보면 우리나라랑 사방 군데에서 이렇게 다 교류를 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먼 나라들이랑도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 다음 페이지. 오늘날 많은 사람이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를 오가며 다양한 활동을 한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서로 소통할 수 있게 교통이나 통신이 많이 발달했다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겠죠? 또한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는 서로에게 필요한 물건이나 서비스를 주고받으며 함께 발전하고 있다. 이처럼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가 활발하게 교류하면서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이 더욱 커지고 있다. 예시가 더 나오네요. 봅시다. 우리나라에서 큰 인기를 얻은 미국 할리우드 영화. 미국에서 문화적인 영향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어벤져스가 소개되어 있네요. 우리 어벤져스가 한국에서 인기가 엄청 많다고 하죠. 그래서 어벤져스에 출연하는 주연 배우들이 내한도 많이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자신들의 영화를 매우 좋아해 주기 때문에 와서 팬 서비스를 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다른 나라에 뭔가를 수출하거나 영향을 주는 것들이 없나요? 하면 여기 나옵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건설한 두바이 세계 최고층 건물 부르즈 칼리파입니다. 두바이의 세계 최고로 높은 건물을 짓는데 그 건물을 바로 우리나라 기업이 건설을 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나라가 뭐 원유나 밀, 옥수수 이런 자원은 조금 부족하지만 주로 기술과 또는 제품 같은 것을 수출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뛰어난 기술과 품질이 좋은 제품으로 승부하는 나라입니다. 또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안전을 위한 국제수사협력. 여기 우리나라 경찰 로고입니다. 그 다음 여기 자세히 보면 인터폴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인터폴 자체가 의미하는 것이 국제수사예요. 각 나라들이 인터폴에 가입을 해서 그 나라들의 주권은 존중하면서 독립성은 존중을 하면서도 국제적으로 세계를 넘나드는 그런 범죄들을 방지하고 진압하는 것에 서로 협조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민국도 당연히 가입이 되어 있고요. 대한민국 경찰이 인터폴 안에서 국제범죄 수사에 협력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의 공동 발전을 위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줄여서 에이펙이라고 합니다. 회의를 엽니다. 이거는 여기 지도를 다시 보면 요쪽 태평양 근처에 환태평양에 위치한 나라들이 주로 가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당연히 가입이 되어 있고 어, 돌아가면서 각 나라들에서 심포지엄, 이 회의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개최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네 가지 사례도 정치, 경제, 문화로 한번 나눠볼까요? 일단 할리우드, 요거는 영화이기 때문에 문화에 속한다고 볼 수 있죠. 또 요거는 경제라고 볼 수 있겠죠. 수입 수출이니까. 다음 아래 두 개는 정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랑 요거. 이외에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와 활발하게 교류한 사례나 관련 기사를 한번 조사해 보세요. 대표적으로 지금 방탄소년단이 빌보드에서도 연달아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또 어떤 상도 받은 적이 있고 또 우리나라의 영화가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받은 것도 있고 한국의 문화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세계적으로. 그런 사례들도 한번 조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나라 카드 가져가기 놀이를 해봅시다. 여기 사회 교과서 맨 뒤에 보면 활동 자료집에 이렇게 생긴 카드가 있을 거예요. 그걸 선생님이 다 뜯었는데요. 뜯어서 원래는 여러분이 친구랑 같이 이렇게 나라에 소개하는 말을 적고 그 나라 이름을 맞히는 게임이에요. 근데 온라인상에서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카드에다가 적은 설명을 보고 여러분이 나라 이름을 맞히는 걸로 할게요. 선생님이 카드에다가 여기 이제 카드가 다 뜯었는데 여기에 설명만 적어놨어요. 이름은 비워놓고 이름은 여러분이 맞히는 겁니다. 보면 수업 시간에 다룬 적이 있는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 또는 우리나라와 관계가 깊은 나라를 선생님이 설명을 써놨습니다. 그걸 보고 여러분이 집에서 영상을 보면서 정답을 맞춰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계에서 영토가 가장 넓고 천연자원이 풍부한 나라는? 정답은 러시아죠. 자기가 몇 개나 맞췄는지 세어보세요.
다음 문제. 원유를 가장 많이 수입해오는 나라이다. 우리나라가 원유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는? 그렇죠. 사우디아라비아이죠. 아까 배웠습니다. 다음. 우리나라 근처에 있는 섬나라로 지진과 화산 활동이 활발한 이 나라의 이름은? 그렇죠. 쉽죠. 일본입니다. 일본. 섬나라 하면 바로 나오죠? 일본. 일본은 우리나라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이웃 나라였습니다. 다음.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땅은 네 번째로 넓은 이 나라는? 네, 맞습니다. 중국입니다. 인구가 가장 많다 하면 바로 중국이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다음은 우리나라가 수출을 많이 하며 이 나라에서는 쌀이 많이 납니다. 쌀이 많이 나오는 나라예요. 쌀을 많이 재배하는 나라. 우리나라가 수출을 거기 나라에다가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고마운 나라이죠. 정답은 네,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여기 교과서에 베트남이 있었는데 이렇게 설명이 좀 나와 있어서 여기랑 없는 설명을 쓰느라고 수출 많이 한다는 내용을 썼어요. 베트남은 우리나라의 수출 삼 위 국가입니다. 여기 우리나라에 베트남 출신의 노동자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와 수출 수입을 중국 다음으로 많이 한다. 이 위. 그리고 헐리우드의 본고장. 네, 정답은 미국입니다. 미국은 우리나라가 수출도 이 위로 많이 하고 수입도 이 위로 많이 하는 나라예요. 그리고 어벤져스, 뭐 해리포터 이런 유명한 영화들이 많이 나오는 나라죠. 자, 이렇게 카드 퀴즈. 우리는 카드 게임이 아니라 카드 퀴즈를 해봤고요. 공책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목을 적었고요. 교과서 칠십팔, 칠십구, 팔십 쪽에 나와 있었던 사례를 정치, 경제, 문화 방면으로 분류하는 걸 중점으로 노트 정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정치적 교류 모습을 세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각종 협약을 체결하는 것. 두 번째, 정상들이 만나서 회의를 하는 것. 세 번째, 국제수사에 협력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경제적 교류를 정리해 볼게요.
경제는 수입과 수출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주로 수입하는 것은 원유나 밀 같은 자원이고요. 주로 수출하는 것은 제품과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서 밀은 미국에서 많이 수입하고 원유는 사우디아라비아나 다른 서남아시아 국가에서, 우리가 수출한 것은 대표적으로 두바이에 있는 세계 최고층 건물인 부르즈 칼리파의 건물 건축 기술을 수출했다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문화 정리하고 끝낼게요. 이렇게 마지막 문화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한류 열풍이 일어나기도 하고 한국 문화, 케이팝, 그리고 방탄소년단 같은 아이돌 문화, 또 케이푸드, 한국 음식이 많이 수출되기도 하고요. 이거는 이제 최근에 먹방이 유튜브에서 엄청 유명해지면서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 다음 케이뷰티, 이거는 한국 화장품, 한국의 기초 화장품, 한국의 색조 화장품 이런 것들도 엄청 유명할 때가 있었죠. 이런 한국 문화들이 수출 효자 상품이라고 합니다. 또 해외에서 태권도가 인기를 끌기도 하고 반대로 한국에서 미국의 할리우드 영화가 인기를 끌기도 합니다. 정치, 경제, 문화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